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알파벳 괴물 C의 이야기를 듣고 거북도사는 잠시 자리를 피해 박사에게 상황을 이야기해주고 다시 돌아가려는 순간 검은색 연기와 함께 거북도사는 알파벳 괴물 C를 제압했던 또 다른 스마일러에게 제압당하고 알파벳 괴물들은 돌아오지 않는 거북도사를 찾으러 찢어져서 백룸을 돌아다니다 G가 결국 쓰러진 거북도사를 발견하고 뿔피리를 분 뒤 스마일러와 싸우지만 강력한 스마일러에게 제압당하고 뒤늦게 온 A, B, C가 힘을 합쳐 싸워보지만 삼 대일 전투에서마저 스마일러에게 패배한다. 하지만 그 순간 A, B, C가 C A B 택시로 단어를 만들어 변신하는데, 아니 뭐야, 알파벳 괴물 A, B, C가 C A B cab 택시로 변했잖아. 택시를 운전하고 있는 건 알파벳 순서가 제일 앞인 알파벳 괴물 A. 알파벳 괴물 A가 cab 택시의 운전대를 잡고 운전을 하는 건가? 그리고 택시의 전체적인 모습은 노란색 알파벳 괴물인 C, 앞부분에는 알파벳 괴물 C의 싸나운 눈과 날카로운 이빨이 달려있어서 만약 스마일러와 정면으로 부딪힌다면 아무리 강력한 스마일러라도 굉장히 아플 것 같아. 그러면 알파벳 괴물 B는 어디에 합체가 된 거야? 어, 어라? 택시의 옆에 바퀴의 모습을 자세히 보니까 바퀴의 모습이 알파벳 괴물 B의 졸린 눈이잖아? 알파벳 괴물 B가 바퀴로 합체된 거면 왠지 이동 속도가 조금 느릴 것 같은데? 그나저나 택시의 옆에 알파벳 괴물 B의 입이 있어서 옆에서도 스마일러를 공격할 수 있겠는데? 좋아, 나도 이제 조금씩 몸이 움직여진다. 어, 어라? 캡 택시로 변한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스마일러랑 싸우기 위해서 악셀을 밟고 있어. 어, 어, 뭐야? 아니, 캡 택시로 변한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쉴 틈 없이 또 다른 스마일러를 벽으로 몰아붙이더니 순식간에 제, 제압해버렸잖아. 아니, 캡 택시로 변하니까 알파벳 괴물 친구들의 힘이 몇 배, 아니 몇십 배는 더 강력해진 것 같은데?
에이, 역시 우리 알파벳 친구들이 캡으로 단어를 만들어서 합체하면 저런 녀석쯤이야 쉽게 참교육시킬 수 있다고.
C 드디어 복수했군. 알파벳 A, B 덕분이야. 고마워.
B, 우리가 역시 힘을 합치니까 정말 강력하네.
어, 알파벳 괴물 A.
에이, 거북이 드디어 기운을 차린 거야?
어, 큰일 날 뻔했는데 정말 덕분이야. 그러면 일단 너희랑 싸운 저 괴물 녀석을 제단에 격리시켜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다같이 제단으로 돌아가자고.
에이, 그럼 일단 저 녀석도 우리 택시에 태우라고.
그렇게 백룸에 존재하던 강력한 또 다른 스마일러는 알파벳 괴물들에게 제압당해 제단에 격리되고, 알파벳 괴물들 잠시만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봐. 박사! 박사! 그래 거북도사, 저 강력해 보이는 또 다른 스마일러를 어떻게 제압한 거야? 아, 그게 말이야, 지금 씨씨티비 속 저 택시 보이지? 택시? 어, 어라. 그런데 택시에 눈, 코, 입이 달려있고 운전을 하고 있는 건 알파벳 괴물 A 아니야 거북도사. 어, 맞아 박사. 저 택시는 알파벳 괴물 A, B, C가 씨에이비 캡으로 합체 변신을 한 모습이야. 오호라, 정말 신기하군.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저렇게 합체를 하면 더욱더 강력해지는 건가? 일단 캡으로 합체를 했을 때는 평소보다 확실히 강해지는 것 같아. 그래, 그러면 저 모습이라면 알파벳 괴물 F와의 전투에서 패배했었던 A가 F를 제압할 수 있는 건가? 그렇지 않을까 박사? 음, 일단 예전에 알파벳 괴물 F의 전투 데이터를 수집했을 때는 F는 굉장히 강력했었는데 저 합체를 한 알파벳 괴물 친구들의 전투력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없으니 F를 찾으러 가기 전 우리 재단 보급형 에스씨피 괴물들과 전투를 통해서 전투력을 한번 알아보자고. 어, 어, 알파벳 괴물 A, B, C, G.
에이, 거북이, 빨리 F 녀석을 잡으러 가자고. 몸이 근질근질하단 말이야.
그렇지, 알파벳 괴물 A. 하지만 그 전에 몸풀기로 일단 우리 재단에 있는 친구들이랑 전투해보자고.
에이, 아이 참, 조금 전에 그 녀석 참교육하면서 몸은 다 불었는데 말이야.
알파벳 괴물 A, 너 F한테.
A, I, B, C. 원래 몸을 풀어야지 더 잘 싸울 수 있는 거 알지? 거북이가 말한 대로 한번 몸 좀 풀어보자고.
C, A가 왜 저러지?
G야, 그러면 나는 구경해야지.
좋아, 그러면 첫 번째로 알파벳 괴물 친구들과 싸우게 될 재단 보급형 에스씨피 괴물 친구는? 오, 뭐야 뭐야. 아니, 보급형 에스씨피 일칠삼 땅콩이. 그런데 모습이 조금 바뀌었는데? 어허허. 거북도사, 앞에 보이는 새로운 보급형 에스씨피 일칠삼 땅콩이는 기존 보급형 땅콩이보다 더욱더 강력해진 새로운 보급형 땅콩이라고. 오, 그러면 새로운 보급형 땅콩이가 과연 택시로 변한 알파벳 괴물 친구들을 제압할 수 있을까? C, 뭐야, 저 녀석은 들이박으면 되는 건가?
에이, 한번 저 녀석도 참교육해주자고.
좋았어. 괴물 촬영용 카메라 들고 과연 둘의 전투 결과는? 오, 어, 뭐야? 아니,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보급형 에스씨피 일칠삼 땅콩이를 어, 어라? 벽으로 순식간에 몰아붙인 다음 완전 빠르게 제압해버렸잖아?
B, 뭐야, 이 녀석 재미없네.
아니, 새로운 보급형 땅콩이라 해서 기대했는데 이거 새로운 보급형 땅콩이가 약한 거야? 아니면은 합체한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강력한 거야? 좋아, 그러면 두 번째 전투! 오, 두 번째로 전투하게 될 보급형 에스씨피 괴물 친구는 바로 에스씨피 공구육 부끄럼쟁이. 음, 그런데 에스씨피 공구육은 공격하기 전에 잠깐 부끄러워하는 시간이 있어서 이거 알파벳 괴물 친구들의 몸통 박치기 공격을 버텨내지 못한다면 알파벳 괴물 친구들을 제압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에이, 아니, 다음 저 빼빼 마른 녀석은 도대체 뭐야? B. 다시 한번 빠르게 이동해서 몸통 박치기 하자고.
오, 보급형 공구육 부끄럼쟁이한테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 어, 어라? 엄청 빨리 다가가서 몸통 박치기로 순식간에 보급형 공구육을 제압해버렸어. 아니, 제대로 공구육이 달려가기도 전에 먼저 달려가서 제압해버리다니. 이거 합체한 알파벳 괴물 친구들의 전투력 상상 이상인데? 좋아, 지금까지 보급형 에스씨피 괴물 친구들이 알파벳 괴물 친구들을 제압하지 못했지만 이번 알파벳 괴물 친구들과 싸우게 될 죽지 않는 파충류 보급형 에스씨피 육십팔이라면 아무리 합체한 알파벳 괴물 친구들이라도 제압하지 못하겠지?
C. 오호라, 저 녀석은 지금까지 상대한 녀석들 중에서 가장 강력해 보이는군.
에이, 그러게 말이야. 이번에는 우리도 조금 긴장해야겠어.
알파벳 괴물 G와 부딪히고 난 뒤 알파벳 괴물 F의 상황.
F, 분명히 그때 이곳에서 알파벳 D를 봤던 것 같은데 일단 알파벳 D부터 내 계획대로 데리고 가야겠어. F, 역시 이 근처에 있었군. 알파벳 D, 알파벳 D, 알파벳 D.
D, 뭐야? 너는 알파벳 F. 근데 F, 갑자기 너가 나를 왜 찾아온 거야?
F, 그게 다름 아니라 알파벳 A, B, C가 너를 찾고 있어. D.
D, 알파벳 A, B, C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